얼마 전 고용노동부가 주 52시간제를 주 최대 69시간으로 바꾸는
진지한 고민 없이 그때 기분에 따라 막 내뱉는 모질이 대통령 때문에 온 국민이 피곤하다.
정말 제대로 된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다.
노동시간 개편안을 발표했죠.
대통령 주 120시간 바짝 일시키자.
이러다 과로사한다며 지적이 많았는데 오늘 대통령이 갑자기 주 60시간 이상은 무리라고 했습니다.
정치인은 지혜롭고 현명한 선택안을 많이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지. 지역 졸부, 변호사, 검사 출신이 되면 안 된다.
이러다 보니 69시간제를 추진하던 고용노동부는 이른바 멘붕이 됐고 문제없다던 여당도 태세
친일 국집에 몰표 던진 사람들이 나라를 일제시대로 되돌린 모든 책임을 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방사능 오염수 투표한 분들끼리 나눠 드시길.
도대체 대통령 자리엔 왜 앉아있는 거냐?
전환에 들어갔습니다.
생각 좀 하고 이야기 좀 해라.
먼저 송화선 기자입니다.
맨날 떠보고 간보고 반응 보고 자기한테 불리할 것 같은 자기가 내뱉은 말에 자기가 유감이라 그러고, 아 너무 가볍다.
주 52시간제를 바꾸겠다는 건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이었습니다.
정말 저렇게 가벼운 자에게 어찌 저렇게 무거운 자리를.
한 주에 52시간이 아니라 주 120시간 일해야 된다.
저 인간은 자기가 떠드는 게 뭔 소린 줄 알고나 떠드는 건지 쯔쯔쯔 저런 걸 뽑은 인간들은 반성 좀 하자고.
그러고 한 2주 바짝 하고 그 다음에 노는 거지.
주 120시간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편히 살아온 게 느껴진다.
2주 바짝 하고 놀면 된다는 이야기에 무릎을 탁 치고 갑니다.
고용노동부는 이달 초 일주일에 최대 69시간 근로 등 개편안을 내놨습니다.
52시간제에서도 60시간 가까이 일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60, 69시간이 되면 70, 75시간까지도 일하는 사람들이 생길 겁니다.
당시 고용노동부 장관은 MZ세대도 언급했습니다.
하루 15시간 일할 수도 있다는 건데 회사에 집을 붙여놓으라는 소리죠.
요새 MZ 세대들은 뭐 부회장 나와라, 회장 나와라, 뭐 성과급이.